예.
더 좋은 그,
자, 중견수 쪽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지금 잘 때려냈습니다.
예, 잘 쳤어요.
나지완. 예.
그러니까 더 올려놔야 된다는 얘기죠.
그렇죠.
예.
이 구, 자, 중견수 쪽 높게 뜹니다. 중견수 일 루도! 중견수 길러민이요! 넘어가는군요. 두런 홈런 나지완. 이틀 연속 홈런 재역전입니다. 육 대 오.
아, 오늘 경기가 이 뭐, 예.
시즌 육 호.
한 점 따라가면 한 점 도망가고 또 역전하고 또 역전되고 오늘 경기가 아주 재밌게 전개되네요.
예.
이 한화가 육 회 칠 회가 아주 중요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되면은 추격의 의지를 또 한번 꺾어놓네요, 기아가.
그렇습니다.
예.
나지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역전 결승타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그런 조마조마한 경기였는데요. 결승포를 쏘아올렸을 때의 느낌은 정말 짜릿했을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
뭐 짜릿하긴 짜릿했는데 일단 맞는 순간 그렇게 제대로 맞지 않아가지고 뭐 잡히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운이 좋아서 대전구장이 좀 짧다 보니까 좋은 홈런이 된 것 같습니다.
어제도 솔로 홈런, 오늘도 결승타인데 뭐 이제는 나지완 선수 작년에 그 찬스에 강했던 모습들이 돌아왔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?
뭐 아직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 면이 많기 때문에 아직 더 준비해서 뭐 시합 나가는 게 요즘에 너무 좀 죄송할 정도로 못했기 때문에 뭐 지금부터 페이스 올린다면 뭐 나중에는 좋은 성적 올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나지완 선수를 보면 작년 한국 시리즈에서 대활약을 펼쳤던 모습들이 가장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. 올 시즌 부, 그런 부진했던 모습들은 뭐 심적 부담감 때문이었나요? 아니면 부상 때문이 더 컸던 건가요?
좀 심적 부담이 많이 컸던 것 같아요. 제가 올해 잘해야 된다는 그런 게 많았기 때문에 또 목표하는 게 엄청 컸고 그래서 좀 좌절을 많이 했고 또 몸이 이렇게 좀 안 좋다 보니까 좋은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머리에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좀 깊은 수렁으로 빠진 것 같아요.
아까 홈런 치기 전에 이종범 선수가 좀 대화를 나누면서 타격폼을 교정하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었는데요. 네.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까?
네, 항상 이종범 선배님께서는 얘기를 해주시는데 오늘은 좀 언더 투수가 나왔을 때 몸쪽을 예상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배트로 치기보다는 골반으로 치라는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 근데 그게 좀 저, 주요했던 것 같아요.
네. 오늘 나지완 선수를 엠브이피로 맞춰주신 시청자분께 사인 배트 전달해 드려야 되는데요. 네, 배트에 사인 부탁드릴게요. 이제 잠시 후면 대한, 대한민국 태극전사들이 아르헨티나전을 펼치게 될 텐데 응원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 대한민국 축구 오늘 아르헨티나랑 하는데 꼭 뭐 국가의 자존심을 가지고 저도 야구 선수로서 응원할 테니까 꼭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